안녕하세요. 대리만족 카리뷰의 이대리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풀 체인지된 bmw 오 시리즈 오이공아이 모델의 유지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bmw 오 시리즈의 라인업을 살펴보면요, 가솔린 모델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이공아이 모델과 오삼공아이 모델로 나눠지는데요. 풀 체인지 전과 비교를 해보면 일단 오삼공아이 모델은 이륜 모델이 삭제가 됐습니다. 오삼공으로 올라가게 되면 무조건 xDrive 사륜이 적용되게 되고요. 그리고 가격 같은 경우에는 오이공아이 M 스포츠 패키지 기준으로 삼백이십만 원 정도가 인상이 됐는데 시작 가격은 삼십만 원 정도밖에 인상이 안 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시작 가격 차이가 그전 모델과 많이 나지 않는 이유는 풀 체인지 전에는 럭셔리 모델이 들어왔었는데요. 이번에 풀 체인지 된 모델은 아직까지 럭셔리 모델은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전 모델과 비교했을 때 시작 가격 차이는 크게 나지 않고 오삼공아이 모델도 마찬가지입니다. xDrive 모델인데 럭셔리 모델은 아닌 모습이죠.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삼백만 원 정도가 인상이 됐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유지비 계산은 오이공아이 M 스포츠 모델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이공아이 M 스포츠 모델의 가격은 칠천삼백삼십만 원으로 책정이 됩니다. 현재 프로모션은 확인이 되지 않고 있고요. 대대로 비엠더블유는 풀 체인지 하고 나서는 프로모션을 하지 않는 게 관행이었기 때문에 프로모션은 추후에 생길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예측을 할 수 있도록 변경 전 모델의 프로모션을 보면요, 변경 전에는 약 팔백팔십만 원 정도를 깎아줬습니다. 물론 풀 체인지 직전이기 때문에 할인폭이 큰 것도 있겠지만 현재 bmw 판매량이 그렇게 잘 되는 편이 아니기 때문에 평소보다 프로모션도 더 좋은 편이라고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예상을 해보면 풀 체인지된 오 시리즈도 팔백팔십만 원까지 프로모션은 안 가더라도 만족할 수 있을 만한 수준의 프로모션이 나중에는 적용이 될 것 같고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오이공아이의 유지비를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지비 계산은 일시불 기준으로 했고요. 신차 장기 렌트나 리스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을 통해서 상담 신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일 년차 자동차 세금은 오십이만 원 정도 나오고요. 감면을 시작하는 삼 년차 자동차 세금은 사십구만 원 정도 나오는 모습입니다. 오 년간 납부하게 되는 자동차 세금은 이백사십사만 원의 자동차 세금을 납부하게 되는데, 자동차 세금이 개편된다고 가정을 한다면 자동차 세금은 조금 더 오를 가능성도 있습니다. 차값이 워낙에 비싸니까요. 그리고 차량 취등록세를 살펴보면요, 차량 취등록세는 차량 공장가의 칠 퍼센트로 책정을 했을 때 오백팔십육만 원의 취등록세를 납부하게 되고요. 여기에는 등록 비용이 포함되어 있어서 등록 지역에 따라 상이하니까 그 점은 감안을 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보험료를 살펴보면 만 삼십 세 이상 기준 대물 십억 기준으로 구십칠만 원 정도의 보험료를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보험료는 개인, 연령, 사고 이력에 따라도 차이가 있으니까요.
그 점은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이제 연비를 살펴보면 bmw 오이공아이의 연비는 십이 점 일 킬로미터로 표기가 되고 있고요. 차량일자 기준 휘발유 가격은 천칠백삼십 원으로 책정이 됩니다. 이 금액을 바탕으로 주행 거리별 기름값을 계산을 해보면요. 일 년에 일만 주행했을 때 백사십이만 원, 일만 오천 주행했을 때 이백십사만 원, 이만 주행했을 때 이백팔십오만 원의 기름값을 지출하게 됩니다. 연비가 나쁜 편이 아니고 일반유 기준으로 계산을 했기 때문에 국산차랑 비교하더라도 기름값이 비싼 편이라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계산을 바탕으로 오 년간의 운영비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bmw 오이공아이 M 스포츠 기준이고요. 차량 가격을 포함을 했고 연료비는 일 년에 일만 오천 주행했다고 가정을 했습니다. 이렇게 계산을 했을 때 오 년간 사용하게 되는 비용은 구천칠백이십만 원 정도를 사용하게 되고요. 이 금액을 월지출 비용으로 나눠보면 한 달에 백육십이만 원 정도를 쓰게 됩니다. 이 금액 안에는 차량 고장 수리나 엔진오일, 타이어 같은 기타 소모품 비용은 빠졌으니까 그 점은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차량 가격하고 취등록세를 빼고 운영비 부분만 계산을 해보면요. 오 년간 사용하게 되는 비용은 천팔백사만 원 정도의 비용을 사용하게 되고요. 이 금액을 나눠서 계산을 해보면 월지출 비용은 삼십만 원 정도를 쓰게 됩니다. 유지보수 비용까지 한 달에 오만 원 정도를 계산을 해보면 한 달에 삼십오만 원 정도면 bmw 오이공아이를 운영하는 게 가능하네요. 하지만 이 가격 안에는 차량 가격하고 취등록세 그리고 할부 이자 부분이 빠졌으니까요. 그런 점들은 감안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풀체인지된 bmw 오이공아이의 유지비를 살펴봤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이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신차 장기 렌트나 리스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에 봐주시기 바랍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